안녕하세요. 구의동 빌라박사 중앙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아차산역 역세권에 위치한 나홀로 아파트 1층 상가 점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점포는 편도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고요. 전면이 넓어서 출입문은 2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 전용 면적은 15.5평이고요. 내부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액은 보증금 5천에 월세 230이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할 업종으로서는 커피하고 디저트점을 하시거나 미장원 업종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께서는 구의동 빌라박사 중앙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